잘못 이체된 비트코인을 돌려달라며 재차 요구를 했지만 A씨는 모두 무시했습니다. 오히려 잘못 받은 10억 원 상당의 코인으로
오늘은 민태호 변호사님과
통화 내역을 다 뽑았습니다.
최근에 있었던 1심 판결도 무죄 판결을 받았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코인을 다른 사람에게 잘못 송금해서 소송까지 간 케이스를 말씀드렸는데요. 그 영상 이후로 메일로 이런 질문을 주셨더라고요. 그럼 제 실수가 아니라 거래소 측 실수로 저에게 코인이 잘못 송금되었을 경우에도 처벌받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여러분이 잘못 받은 코인을 다시 돌려줄 책임은 있지만 돌려주지 않더라도 처벌 대상은 아닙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좀 더 쉬운 설명을 위해 제가 맡았던 사건을 예로 들어 드리겠습니다. 사건의 전말은 이랬습니다. A라는 분이 가상화폐 거래소에 보관되어 있던 비트코인 0.091개를 다른 거래소에 있는 전자지갑으로 이체했어요. 그런데 실제로 이체된 비트코인을 보니 0.091개가 아니라 92개, 당시 현금으로 환산하면 약 10억 2천만 원에 달하는 현금이 이체되었습니다. 알고 보니 A씨의 이체 요청을 처리한 거래소 직원이 0.091을 입력해야 될 걸 92로 잘못 입력하면서 벌어진 참사였어요. 자신의 실수를 뒤늦게 알게 된 직원분은 회사에 이 사실을 알렸고 A씨에게 연락해 잘못 이체된 비트코인을 돌려달라며 재차 요구를 했지만 A씨는 모두 무시했습니다. 오히려 잘못 받은 10억 원 상당의 코인으로 다시 투자를 하거나 현금화하는 방식으로 모두 사용했죠. 결국 A씨는 거래소 측 고소로 재판을 받게 됩니다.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A씨는 처음에 1심에서는 징역 3년을 선고받았지만 그 후 저에게 연락을 주셨고 항소심에서 재판이 완전히 뒤집혀 무죄 선고를 받았습니다. 1심에서 징역 3년을 받게 된 쟁점을 뒤집었기 때문이에요. 법원에서는 죄형 법정주의라는 것이 있습니다. 어떤 범죄를 처벌하기 위해선 반드시 법률에 근거해야 한다는 건데요. 물론 A씨가 거래소 측에 코인을 돌려줄 의무는 있지만 코인은 곧 가상화폐이고 가상화폐는 법적으로 돈이라고 볼 수 없다는 점을 들어 징역이나 벌금형 같은 형사처벌을 받을 사안은 아니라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결국 A씨 사건은 검찰이 대법원에 상고하지 않으면서 무죄가 확정되었습니다. 여기서 이런 질문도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질문 1. 코인을 송금받은 A씨가 10억 코인을 전부 사용했다고 하셨는데 재판에 있어서 받은 코인을 사용했는가 안 했는가가 큰 영향을 미치나요? 좀 더 정확한 설명을 위해 형사재판과 민사재판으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형사재판은 쉽게 말해 징역 몇 년, 벌금 몇 천만 원씩으로 국가에서 주는 벌입니다. 반면 민사재판은 나의 행동으로 인해 피해를 입은 사람에게 손해배상금을 지급하는 거예요. 만약 잘못 송금된 것이 코인이 아니라 일반 현금이었다면 형사재판에 있어 10억을 전부 다 써버렸는지 아니면 일부만 썼는지 혹은 한 푼도 쓰지 않고 그대로 돌려주었는지에 따라 형량 차이가 큽니다. 특히 피해액이 5억 원 이상이 되면 배임이나 횡령, 사기와 같은 재산범죄에 적용되는 법률은 일반 형법이 아니라 특정경제가중처벌법에 따라 더 크게 처벌받고요. 당연히 민사재판으로 피해자에게 손해배상도 해줄 의무가 있습니다. 다만 코인 오송금의 사안의 경우 앞서 말한 죄가 인정되지 않아요. 비트코인은 법적으로 돈이라고 치지 않기 때문에 형사재판에서는 받은 코인을 다 쓰고 돌려주지 않았는지 일부만 썼는지 등의 여부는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형사재판이 끝나고 그 다음 민사재판으로 가게 되면 내가 사용한 코인의 시세에 해당하는 현금으로 돌려주어야 합니다. 질문 2. 코인의 경우 시세 변동폭이 엄청 크잖아요. 그런데 만약 코인 가격이 크게 상승했을 때, 즉 속된 말로 떡상했을 때 저한테 잘못 송금된 코인을 제가 모두 써버렸다면 돌려줄 때 가격이 크게 하락했더라도 떡상했을 때 가격으로 돌려주어야 하는 건가요? 정리하자면 코인 시세 변화에 따라 내가 손해배상 해줄 금액이 달라지느냐 하는 질문이네요. 원칙적으로는 시세와 상관없이 잘못 송금된 비트코인을 원물 그대로 반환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받은 비트코인을 모두 사용해 버려서 반환할 비트코인이 없다면 오송금 받은 시점의 시세가 아니라 민사소송 변론 종결 당시의 비트코인 시세에 해당하는 금액으로 돌려주어야 합니다. 이것을 대상 청구라 하는데 인도 의무 강제집행이 불능일 때, 즉 코인을 코인으로 돌려줄 수 없을 때 그것을 대신하는 금액으로 청구할 수 있는 것이죠. 실제 법원 판단이 그렇게 나왔습니다. 질문 3. 사실 이 사건이 일어난 대에는 거래소 측 직원 잘못도 있다고 보는데 오송금한 직원도 일부 책임을 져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일부는 맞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시작 자체는 거래소 직원분의 실수로 벌어진 일이기 때문에 만약 거래소 측에서 A씨 측에게 돌려받지 못한 금액이 있다면 그 손해에 대하여 직원에게 피해 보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온전히 직원분의 실수한 게 아니라 거래소 시스템 자체의 결함도 같이 있었다면 직원에게는 일부만 책임이 인정될 수 있고요. 만약 직원분이 일부 책임져야 한다고 해서 A씨가 거래소 측에 반환해줘야 될 금액이 달라지지 않는다는 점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100만원을 이체했는데 거래소 직원 실수로 10억이 입금된 사건을 통해 질의응답을 해드렸는데요. 1심에서는 징역 3년을 받았지만 2심에서 저와 함께 쟁점을 짚어 무죄가 확정된 사례이니 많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삶의 무기가 되는 법률이 궁금하시다면 구독을 눌러주셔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민태호 변호사였습니다.